언어기 때문에 발음을 정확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한국인이었는데 미국인 남편을 맞아서 약 40년 가까이 남편과 함께 물론 영어로 말하고 미국에서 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굳어진 발음은 고쳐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10년, 20년, 30년 넘게 살고 남편이 하루 종일 같이 생활을 하면서 고쳐주고 해도 그렇게 쉽게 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언어의 경험과 지식이 머리에 남게 되면 그것을 교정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잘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저와 함께 공부하면 어떻게 발음을 하는 것이며 또 어떻게 발음들을 고칠 수 있는지 또 인토네이션과 각기 영어를 말할 때 필요한 지식들을 얻게 되면 여러분의 발음이 정말 놀랍게 변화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이 강의는 한국에 있는 여러 학생들에게 도움될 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또 영어가 모국어로 말해지는 나라에서 살고 있는 그런 교포들에게 더 큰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강의를 열자마자 바로 이틀부터 3일째, 4일째, 5일째, 6개, 7개 그룹으로 확장되는 것을 보고 대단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문법 설명도 그러하며 특히 발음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이 그렇게 영어가 말해지는 나라에서 살면서도 온전하게 습득되지 않기 때문에 이 강의가 도움되었을 것으로 확신됩니다. 아무쪼록 저와 함께 발음도 열심히 공부해서 비교적 짧은 기간 내에 훌륭한 영어 발음을 가지고 영어를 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